네, 안녕하세요. 유유입니다. 다시, 다리, 아, 다시 찍고요.
이거 몇 명이 뭐니?
님, 티피 올은, 엄, 어, 나중에, 나중에, 진짜 나중에. 어, 잠깐만. 내 철. 철 놔두고 있다. 혹시 님이 털었나? 님, 혁이님 있잖아요. 여 동굴에 온 거 같음. 철, 잠깐만. 어, 아, 여기 있다. 가자, 가자. 어! 나 망했다. 아,
아니야, 철기 안 날아가.
능력 사용했는데, 별, 빠르다. 조금 빠르다. 조금.
신속한.
어, 잠깐만. 혁이님한테 전화 왔네?
와, 진짜 참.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네. 다가 좋지. 밀치기는 안 좋은데. 아, 도망갈 때, 도망갈 때. 근데 잡을 때는 싫음.
아, 망했다.
아, 타, 티피 지금 하지 마셈. 아, 나도 인챈트 아직 안 했는데. 아, 다이아 신발 입어, 님 다이아 신발 입어도 돼요? 네.
아, 망했다, 씨. 아, 챙겨가지고 많이.
일단 이거 입자. 나 쓰레기 다 버려. 이거 필요 없어. 미치겠다. 갑바 입어야 돼, 일단, 빨리. 아, 아직, 잠깐만, 잠깐만. 저 인챈트로 안 함. 아, 저 그럼 인챈트 조금 하고. 아, 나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자갈
자갈버그 안 돼. 네, 자갈버그 막힘, 막힘. 아, 지, 잠깐만. 저 지금 죽이지 마세요. 뭐야, 잠깐만. 자, 잠
태어나, 알아?
아니요. 아니요. 안 짰음. 아, 아, 잠깐만. 아, 죽, 아, 야. <laughs> 야, 잠깐만. 잠깐만. 나 피 없음. 피 없어.
나도, 어, 잠깐. 티피 한, 티피 한지 오래됐는데? 아, 씨. 능력자. 아, 나 능력자 아닌데? 나루토인데.
편집해야 되겠다. 능력자야.
아, 씨. 뭐야. 저, 잠깐만요. 저 인챈트 안 했음. 티, 튀어.
다이아의 삼십일.
튀어, 튀어. 튀어, 무서워. 나도 능력을 상했다는. 나도 강력해졌다는. 근데 튀어야 된다는. 뭘 짜요? 뭘 짬? 아, 내가, 내가 영상 찍으니까 꼭 이겨야 돼. 네, 봐주세요. 아, 씨, 빠졌다. 아, 잠깐만. 님, 님, 엔, 님 다시 살아남? 그 전에 내가 다이아 발견해가지고 쩌님 나 죽였는데. 아, 저 티피 하지 마셈. 저 말고. 미치겠다. 잠깐만요. 개, 욕 나온다. 욕 나온다. 아, 됐다.
저기서 찰진 소리가 나. 아주 찰진. 아, 티피올은 지금 하지 마셈. 아, 아, 잠깐만. 에바임. 나, 다야, 다이아칼에 개쓰레기 말렸어. 미치기는 그래도 내가 도망갈 거니까. 오, 깜짝이야. 소가 나한테 왔어. 소야. 오, 멀리 날아간다. 어. 아, 나이스. 뭐요? 님. 아, 잠깐만. 오, 나 뒤집 뻔했다.
자갈, 자갈 먹었으면
님. 님, 저 아직 살아있어요. 님, 저 아직 살아있어요. 저, 잠깐만. 나 렉 걸렸어. 오! 망했다.
오, 낙꽃.
어, 어, 아, 저 살, 티피, 티피, 티피. 백, 백. 니가 백.
다 먹었.
님 없음, 없음. 어, 다이아하라고. 철기하고. 아, 갑바, 갑바, 갑바. 어, 뭐임. <laughs> 다 얻었다. 어디, 잠깐만. 뭐야? 아, 가죽 튜닝 버려. 잠깐만요. 잠깐만요. 일 번, 이 번.
네, 해요. 해요. 잠깐만요. 저, 잠깐만요. 됐다. 적. 콜. 야생 말고, 야생 말고, 야생 말고. 마인고. 아씨. 다. 반격 못함. 그럼? 아씨. 쿨타임. 쿨타임. 내가 영상을 찍으니까 꼭 이겨야 돼. 뒤져. 뒤져. 뒤져, 이 인간아. 뒤져. 뒤져. 어, 어디 갔지? 아, 잠깐만. 밀치기, 밀치기 투. 빨리. 아, 나 인제 개잘, 안, 개 잘 안 발림. 막, 구구구. 잠깐만. 오, 깜짝이야. 뭐야. 오, 오, 씨, 개 깜짝 놀랬다. 내가 저거 짓다마는 거 저기 있다. 님도 어디 있음? 안 뒤졌음. 티피 안 했음. 네? 그거 순간이동임. 저 순간이동임. 네. 아, fireball은 다 날릴 수 있음. 아씨, 잠깐만. 네. 나이스. 바, 반격할 수 있네. 느, 간지천. 아, 그건 에바. 편지를 찾아야죠. 물에서는 안 싸진다.
어, 잠깐만, 뭐야. 어, 잠깐만, 잠깐만. 물, 물, 살아야 돼. 내가 영, 아,
안 죽었어.
아, 씨, 나도 아파. 나도 물, <laughs> 물, 물, 물. 안 돼, 어. 어, 잠깐만. 저 깨모 아님. 헛. 어, 씨. 어. 안 돼. 헐. 네. 이때까지 유유였고요. 이때까지 유유였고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